오늘 1,000원입니다. 예.
금방 끝났어요, 오늘은?
예, 오늘도 금방 끝났고 약은 뿌리 끝에다 약을 쏘아놨어요.
네? 아,
화요일 날 오세요.
화요일 날이요?
예.
음, 뭐, 근데 자꾸 그 뭐 치료할 때 왜 그런 거예요?
예, 시큰시큰합니다. 시큰시큰해요.
치료할 때 왜 아픈 거예요?
네. 뿌리 끝에 아직 신경들이 조금씩 남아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제거하는 과정이라서 시큰시큰 아파요.
신경을, 신경을 죽이는 거예요?
이거 나중에 치료 다 끝나고 나면은 갈수록 갈수록 덜 아파져. 할 때마다 아파요.
음, 신경 치료 몇 번이나 더 해야 돼요, 그럼?
아픕니다. 뭐 화요일 날 와서 한번 봐야 돼요. 좀 많이 아물었으면은 한두 번 좀 줄어들 건데 그 뿌리 끝에 염증 상태를 봐야 돼.
한 번 더 봐. 음,
네.
진짜?
오늘도 혹시 아플 수 있어요. 아프면은 진통제 하나 드셔야 돼. 타이레놀 하나 드셔요.
예, 예.